안녕. 자, 대망의 일 단원 마지막 시간. 원래는 어, 일 학기에는 일 단원, 이 단원이 시험 범위거든. 근데 그 일 단원이 이제 마지막 시간이야, 영상으로는. 음, 왜 그런지 이제 나중에 말해줄게. 일단은 해보자. 오늘은 몰농도라는 것에 대해서 배울 거야. 몰농도. 농도란 말 나오자마자 힘든 애들 많지. 퍼센트 농도 있지, 피피엠 농도 있지, 뭐 별의별 농도가 다 있잖아. 특히 수학 시간에 했던, 정확히는 산수 시간에 했던 농도 변환 이런 게 너무 싫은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있지. 아, 어떻게 하겠니? 힘내봐. 힘내야 돼. 한번 힘내야 돼. 자, <laughs> 한번 해보자. 화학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농도가 몰 농도야. 왜냐하면 수용액상에서 반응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수용액의 농도를 나타내는 방식으로서 몰 농도가 굉장히 좋거든. 그래서 화학에서는 몰 농도를 굉장히 많이 써. 어, 그럼 몰 농도가 무슨 의미냐? 보통 몰 농도는 용매가 물이야, 물. 물에다가 우리가 반응시키고자 하는 물질을 녹여서 만든 요 용액, 수용액. 이 경우에는 황산구리 수화물을 녹여서 만들었으니까 황산구리 수용액이지. 이 황산구리 수용액의 몰 농도를 가지고 우리가 화학 반응에서의 양적 관계를 다루게 된다는 얘기지. 알겠지? 일단 요거, 요거부터 알아야 돼. 요거부터. 이 물질 황산구리 이가, 요 물질, 요 물질을 물에 녹인 걸 우리는 황산구리 이가 수용액이라고 말해. 요걸 이가라고 읽어. 이가. 요건 무슨 뜻이냐면 이 황산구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 쫑쫑쫑쫑쫑 이렇게 돼 있는 황산구리에서의 구리가 구리 이 플러스 이온이란 뜻이야. 그래서 이가라고 쓰는 거야. 한글로 쓸 때는. 알겠지? 자, 그럼 몰농도가 뭔지 한번 보자. 몰농도는 용액 일 리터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 근데 이 용질의 양을 뭘로 한 거야? 몰. 우리 저번에 배웠던 몰 단위로 한 거야. 그래서 얘를 몰 per 리터라고 쓰거나 대문자 M, 몰 농도라고 쓰기도 해. 아주 쉬워요. 아주 쉬워. 어? 정상곤 일 몰 있어요. 정상곤 일 몰. 정상곤 일 몰 있다는 건 무슨 뜻이야? 아유, 진짜 못 쓰지 않냐? 정상곤 일 몰이 있다는 건 정상곤이 몇 명? 육 점 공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만큼 있다는 거지, 그치? 정상곤 일 몰을 물 일 리터에 녹였어. 그럼 몰 농도가 얼마냐면, 봐. 정상곤 일 몰을, 몰을 이 몰농도 식에 의해서 일 리터에 녹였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고, 이거 단위 그냥 그대로 쓰니까 리터분의 몰이지. 아, 근데 보기가 안 좋지. 리터분의 몰이라고 쓰는 게 보기 안 좋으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요 부분을 삥 돌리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일 몰 per 리터라는 식이 되는 거지. 이분은 그냥 이걸 이렇게 돌린 거야. 지금 내가 말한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지식이야. 단위가 만들어지는 방식이거든. 상당수의 아이들은 단위가 만들어지는 방식을 이해해. 이해하는데 정말 대부분은 몰라. 아예 그냥, 그냥 단위를 외워버려. 이게 과학을 싫어하게 되는 첫 단추. 첫 단추야. 단위를, 단위를 그냥 외워버리는 게. 단위는 엄청 고마운 거야. 너무 고마운 거야. 너무너무 편해. 우리를 편하게 해주는 게 단위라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속도의 단위, 이거 어떤 게 있냐고 말하면 애들이 막 몇몇 애들이 이렇게 떠올려서 말해. 뭐 속도의 단위 미터 per sec, 뭐 킬로미터 per hour, 뭐 이런 식으로 외워서 말한다고. 이게 너무 슬픈 일이야. 이 미터 per sec라는 단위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어떤 뭐 정상군이 일 미터를 일 초에 가. 일 초에 일 미터 이동한다고. 그러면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고 얘도 sec분의 미터인데 아까 말한 대로 요거를 삥 돌리니까 일 미터 per sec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일 초에 일 미터 간다는 건데 전화가 왜 오지 지금? 야! 그래서 요 미터 per sec가 일 미터 per sec는 일 초에 일 미터 가는 속도란 뜻이야. 그러면 얘는, 이 얘는 얘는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 per hour라는 소리 뜻은 한 시간에 일 킬로미터 간다는 소리지. 그런 뜻이야. 그런 것처럼 바로 일 몰 per 리터는 일 리터에 일 몰이 들어있어요 라는 뜻이라고. 전혀 어렵지 않아. 우리가 이거를 그냥 이 몰 per 리터를 대문자 이렇게 쓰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그냥 일단, 일단 쓰자. 일 몰 per 리터. 일 리터에 일 몰이 들어있다는 걸 일 몰랄, 일 몰농도 이렇게 쓰기도 한다고. 전혀 어렵지 않아. 전혀. 전혀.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은 사실 수행평가로 직접 어, 특정한 몰농도의 수용액을 만들어보고 뭐 이런 걸 하는 과정이 단원이거든. 해야 돼, 니네가 원래는. 그래서 막 혹시 방학이, 그러니까 어, 오프라인 개학이 좀 빨리 되면 이거 수행평가로 할 거야. 그러니까 이 수용액을 만드는 과정을 잘 알아야 돼. 그러려면 몰농도 이해해야 되고 그 이전에는 몰의 개념 먼저 이해해야 되는 거지. 요거, 요거 어떻게 만드는지 내가 영상을 찍었거든? 바로 붙여줄게. 봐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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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포지. 시약종이라고도 하지. 반 접고 또 반 접어. 그러면 요렇게 되지. 음, 여기에 시약을 넣는 거지. 예. 시약 종이를 올리면 이렇게 시약종의 질량이 나오지. 요때 영 점을 누르면, 요 영 점 누르면 요렇게 되지. 여기에 이제 요 sodium chloride, 염화나트륨을 요렇게 오 점 팔 그램을 넣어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에이, 옆으로 좀 갔네. 요렇게 어, 그 다음 이제 요, 요걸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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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에이, 언제 돼? 거의 다 왔어. 오 점 팔사를 만들 거야. 오 점 팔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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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오케이. 요 염화나트륨을 부어. 그런 다음 증류수 부어, 부어, 증류수 부어, 부어. 유리막대 저, 유리막대 저, 저, 녹을 때까지 저, 저, 저. 어. 부피 플라스크 천 밀리리터, 일 리터 부피 플라스크 깔때기 넣고, 어, 아까 염화나트륨 수용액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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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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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부어. 응. 여기 남아있는 수용액까지 다 붓기 위해서 식기병으로 증류수를 쏴. 몇 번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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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씻고 씻었으면 여기까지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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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그리고 또 부어, 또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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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그리고 또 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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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 또 부어. 마개를 막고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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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이제 이 식기병으로 이 눈금에 정확히 맞춰서 요렇게 물을 넣는 거지요. 요렇게. 음. 마지막으로 마개를 닫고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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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완성! 자, 그럼 이제 이 몰농도를 실제로 화학 반응에서 어떻게 다루느냐? 화학 반응에서 어떤 식으로 다루느냐? 바로 요런 요걸 이용해서 다, 다뤄요. 몰농도를 이용하면 그 용액의 부피와 용질의 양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봐봐. 정상곤 일 몰 per 리터짜리 수용액이 있어. 어, 농도야 이게. 몰농도가 일 몰 per 리터야. 일 몰 농도지. 정상, 정상곤 수용액이 일 몰 per 리터만큼 있어. 근데 얘가 일 리터만큼 있대. 그럼 그 안에는, 그 안에는 저 정상곤 수용액 일 리터에는 물도 있고 정상곤이라는 용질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 일 리터라는 수용액의 용질, 정상곤 용질이 얼마나 있느냐를 계산할 건데 어떻게 계산해? 아, 일 리터에 일 몰이니까 얘는 일 몰 있네요 라고 생각해도 돼. 그래도 돼. 그래도 되는데 이게 산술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얘가 지금 이거 잘 봐야 돼. 너희가 다, 너희가 할 모든 단위는 이런 식으로 다뤄지는 거야. 단위를 다루는 좀 기본 스킬 같은 거거든. 잘 봐야 돼, 제발. 이미 아는 애들은 정말로 훌륭해. 너 훌륭한 과학생이야. 모르는 애들은 이번 기회에 알면 돼. 얘를 아까 말했잖아. 얘가 뭐랑 같은 거라고? 얘가 일 리터분의 몰이랑 같은 거라 그랬지. 그치? 그치? 근데 우리는 얘가 몇 몰 있는지가 알고 싶어. 몇 몰. 그럼 이 단위에서 리터를 없애면 되네. 어? 리터가 분모니까 리터를 없애려면 뭘, 뭘 곱해야 돼? 리터를 곱하는 거지. 근데 몇 리터래? 필요한 게? 아니, 이게 수용액이 얼마나 있대? 일 리터만큼 있대네. 그랬더니 리터가 빡빡 나눠 없어지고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 남은 단위는 몰. 아, 그래서 일 리터에는 일 몰이 있네요. 이런 식이라고. 이게 바로 단위를 다루는 방식이야. 자, 그럼 또 해보자. 정상곤, 요번엔 정상곤 일 몰 per 리터인데 얘 오백 밀리리터, 얘 오백 밀리리터에는 어? 정상곤이 몇 몰 들어있냐? 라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곱하기 오백 밀리리터 하면 돼? 안 돼요. 왜? 오백, 오백 만약에 오백 밀리리터 해버리면 리터는 뿅, 뿅 나눠 없어지지만 요 밀리리터 할 때 미리가 남잖아. 이것도 다, 이것도 단위거든. 그러니까 이게 남으면 안 돼. 그래서 정상군 일 몰 per 리터짜리 용액 오백 밀리리터가 있다면 얘를 리터로 바꿔줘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영 점 오 리터가 되는 거지. 그러면 뽕뽕 나눠 없어지고 영 점 오 몰만큼 들어있어요 라는 게 된다고. 산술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이, 이거 알아야 돼, 이거. 그래서 요런 식이 나오는 거야. 이 식이 전혀 어려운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난 지금. 너무 쉬운 거야. 단위는 정말 알면 알수록 너무 고마워. 단위를 보는 순간 그 개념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알 수 있거든. 우리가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 몰 per 리터라는 걸 보는 순간 아, 이거는 일 리터에 일 몰이 들어있다는 뜻이구나 라는 거를 바로 알게 돼. 요거 하나로.
단위는 정말 고맙고 과학을 단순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고마운 도구야. 그러니까 단위를 볼 때마다 막 어, 불편해, 짜증나 이러면 안 된다고. 단위한테 신뢰야. 신뢰. 신뢰. 어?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양적 관계에 적용해보자. 어? 자, 영 점 일 뭐라고 읽어? 영 점 일 몰농도. 이게 뭐라고 읽을까? 질산은. 어. 영 점 일 몰농도 질산은 수용액 백 밀리리터 완전히 반응하는데 필요한 염화나트륨의 질량을 구하기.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반응한데, 음, 반응은 일 대 일로 하네. 얘 일 몰이랑 얘 일 몰이 반응해서 얘 일 몰이랑 얘 일 몰이 만들어지네. 그러면 얘랑 완전히 반응하는 얘 양을 구하는 거야. 그럼 일단 이 수용액, 질산은 수용액에 실제로 이 질산은이라는 물질이 얼마나 들어있나를 계산해야지. 얘, 얘 백 밀리리터에, 얘 백 밀리리터에, 얘 백 밀리리터에 질산은이 얼마나 들어있냐고. 백 밀리리터는 물이랑 얘랑 섞인 거잖아, 질산은이랑. 이 중에 질산은이 정확히 얼마인지 계산해야지. 어떻게 계산해? 어, 얘가 영 점 일 몰 농도래. 그 말은 영 점 일 몰 per 리터란 뜻이고, 어, 나는 계산, 나는 계산 끝에, 아, 곱하기야, 미안해. 곱하기다, 이거. 계산 끝에 어쩌고 몰만 남았으면 좋겠어, 나는. 그치? 얘 몰만 남았으면 좋겠어. 그럼 뭘 곱해야 돼? 어, 얘 부피를 곱하면 되네. 부피가 얼마야? 백 밀리리터니까 영 점 일 리터네. 그럼 리터가 빡빡 나눠 없어지고 얘는 분모고 얘는 분자니까 영 점 일 곱하기 영 점 일이니까 영 점 영일 몰. 아, 즉 질산은 수용액 영 점 일 몰 질산은 수용액 백 밀리리터에는 질산은이 영 점 영일 몰 들어있네? 라는 거지. 근데 화학 반응식에 의하면 얘랑 얘가 일 대 일로 반응하지. 그러니까 얘가 영 점 영일 몰이 있다는 건 얘도 영 점 영일 몰을 넣어주면 반응이 깔끔하게 끝난다는 거잖아. 요거 이해했어? 너무 쉽지. 얘가 한 개 있대. 그럼 얘가 몇 개 있어야 반응이 끝나? 한 개. 어우, 너무 쉬워. 어우, 쉬워. 어우, 쉬워. 얘가 영 점 영일 개 있대. 그럼 얘는 몇 개 있어야 반응이 끝나? 영 점 영일 개. 어우, 쉬워. 너무 쉬워. 자, 그래서 필요한 얘는 영 점 영일 몰이다 라는 이야기야. 어렵지 않아, 진짜. 낯선 거야, 그냥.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얘 영 점 영일 몰을 구해야 돼. 그럼 얘 영 점 영일 몰이 몇 그램이냐를 알아야지. 왜냐면 우리가 결국 얘는 염화나트륨은 몇 그램, 아까 내가 영상에서 보-, 봤잖아? 몇 그램으로 떠야 되니까. 그럼 얘 영 점 영일 몰이 몇 그램인가를 계산해야 돼요. 그럼 얘 화학식량을 알아야 돼. 화학식량은 아까 내가 보여준 영상에서처럼 화학식량, 엔에이씨엘의 화학식량, 염화나트륨의 화학식량은 오십팔 점 오거든? 화학식량엔 단위가 없다 그랬잖아. 원자량들의 합이니까 원자량도 단위가 없고. 근데, 근데 뭐야? 얘는 단위가 있네? 이 단위는 뭐냐? 얘는 몰질량이라는 거야. 몰질량. 그때 우리가 뭐라 그랬냐? 수소 같은 경우는, 수소, 수소 분자 같은 경우는 분자량이 얼마라 그랬어? 이라 그랬지. 이라 그랬지? 요거는 질량 단위가 없어. 그냥 분자량은 이야. 근데 얘가 만약에 일 몰만큼 있으면 얘는 몇 그램 된다고? 이 그램 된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수소의 몰질량을 뭐라고 쓰냐면 이 그램 per 몰이라고 써. 일 몰당 이 그램이라고.
이, 이 단위가 그런 뜻이야. 어려운 단위가 아니라고. 얘 일 몰당 오십팔 점 오 그램이에요 라는 뜻이라고. 너무 쉽지? 이게 쉬워야 되는데 여기서 누군가는 아! 라면서 기분이 좋아졌을걸? 제발 한 명만이라도. 그래? 그러면 우리가 이 몰 질량을 가지고 염화나트륨의 영, 염, 염화나트륨 영 점 영일 몰의 질량을 계산해 보면, 계산해 보면 요렇게 이 오십팔 점 오 그램 per 몰은 뭐랑 같은 뜻이야? 아, 얘가 일 몰이 오십팔 점 오 그램이에요 라는 거랑 같은 뜻이지. 그럼 여기다가 어, 얘, 얘, 얘가 지금 얼마나 필요하다고? 영 점 영일 몰 필요하다네. 아우, 내 미안하다. 이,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몰이 뽕뽕 나눠 없어지지. 얘는 몰이 분자, 얘는 분모니까. 계산 끝내면 이제 어떻게 돼? 여기서 하나, 둘 더 가면 되니까 영 점 오팔오 그램이에요 라는 게 나오지. 즉 영 점 일 몰 질산 은수용액 백 밀리리터와 완전히 반응하기 위한 엔에이씨엘의 몰수는 영 점 영일 몰이고 그 엔에이씨엘 영 점 영일 몰은 영 점 오팔오 그램이에요 라는 게 되는 거라고. 재밌어. 쉬워서 재밌어. <laughs> 그래야 될 텐데. 자, 여기까지. 이러면 일 단원이 끝난 거야. 다섯 차시밖에 안 될 것 같지? 실제로 수업을 하면 다섯 차시만 수업을 하고 나머지는 계속 문제 풀어. 익숙해질 때까지. 몰농도 문제 계속 풀고, 몰랄농도, 그러니까 몰농도 문제 계속 풀고, 몰수 변환 계속하고, 양적관계 계속하고, 그냥 문제 풀이만 두 시간, 세 시간 할 거거든, 원래는. 근데 니네가 안 오잖아. 어떻게 하지? 미쳐버리겠어. 그래서, 그래서, 어, 공포의 쌍방향 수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공포의 쌍방향 수업. 어, 그러니까 뭐 할 거냐면, 일단 일 단원이 끝났으니까 개념상으로는 지금까지 니네가 그 영상에서 했던 질문 있잖아. 그 질문들 답도 해줄 겸 문제도 같이 몇 개 풀어볼 겸 쌍방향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언제 하냐. 쌍방향 수업이 안 되면, 야, 내가 다 하기 어렵거든? 네 반이나 되는걸? 그게 안 되면 그냥 내가 니네가 지금까지 했던 질문을 쫙 쫙 모아서 질문 답해주고 문제를 풀어주는 걸 내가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야, 그게 낫겠다. 그래. 내가 말해줄게. 자, 요거 여기 있는 문제 꼭 풀고, 이젠 드디어 여기 있는 문제를 풀 때가 됐어. 여기에 이제 여기에 몰농도 문제랑 양적관계 문제를 니네가 스스로 풀어봐야 돼. 내가 여기 있는 양적관계 문제를 몇 개를 풀어줄 거거든. 어? 힘내. 화이팅 해봐야 돼. 스스로 공부할 시간이야 이젠 진짜. 스스로 공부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들은 게 그냥 하늘로 날아가 버려요. 저 하늘 위로. 그러니까 꼭 스스로 공부해야 돼. 제발. 화학 나쁘지 않아. 어렵지 않아. 재밌어. 은근히 재밌어. 누군가에겐 진짜 재밌고. 난 좀 재밌었어. 나 양적 관계도 되게 좋아하거든. 이거 얼마나 재밌는데 짜릿해 계산할 때 아주. <laughs> 안녕. 고생했어.